마태복음 이 장, 일 장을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일 장 요약을 먼저 하고요. 마태복음 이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은 족보로 시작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근데 이 족보에 나오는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그의 형제들을 낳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족보로 시작해, 족보로 시작하는 게 마태복음의 굉장히 독특한 면이거든요. 근데 이 족보를 우리는 자꾸 로고스로 풀어내려고 그래요. 야, 아브라함처럼 본받자, 이삭처럼 순종하자, 야곱은 뭐 기도의 용사다, 뭐 이런 별. 아, 유다와 다말은 아름답지 않냐? 어떻게 예수의 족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런 희생을 하냐? 아니거든, 불륜이거든. 그냥 그냥 불륜일 뿐이야. 살몬은 라합에게서, 라합 기생이지만 하나님을 받아들였지 않냐? 아니거든, 그냥 기생이거든. 민족도 팔아먹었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 그래서 다윗이 태어나지 않았냐? 아니거든. 보아스는 보아스는 집안의 어른이고 룻은 그 조카 며느리였거든. 불륜이거든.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밧세바라고 안 쓴 건 우리아의 아내라고 쓴 것은 다윗을 꾸짖는 장면인데 이걸 또 미화시켜가지고 그래서 솔로몬이 낳았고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했고 뭐 이런 미화를 시킨단 말이에요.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로고스로 뽑아내는 게 아니고 삶의 이야기, 각자의 삶의 이야기가 나와 같은 스토리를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이 사람들의 삶의 이야기를 읽다 보니까 내 이야기네. 어, 이건 어렵지 내 거네. 내가 살아왔던 인생하고 별반 다르지 않네. 이렇게 맞다 맞다 하다가 공감하다 보면 이 족보 안에 놀랍게도 나라는 인간의 공감이 들어가면서 내가 이 족보에 속해 있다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이 족보와 나는 크게 다르지 않은 그런 삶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구나. 그게 바로 이야기의 위대성, 족보의 위대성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에. 그럴 때 내가 이 족보에 끼었다라는 것은 이 족보에 들어갈 수 있다. 공감함으로. 공감함으로 그 모든 사람들의 스토리에 공감함으로 내가 이 족보에 들어갔다는 이야기는 아주 쉽게 생각해서 이런 겁니다.
내가 이 족보에 참여하고 있다. 그것은 요한계시록의 생명책이라고 나오잖아요. 그 생명책은 죽어서 하늘나라에서 확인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마태복음의 족보를 읽는 가운데 공감하게 되고 이게 내 이야기구나, 내 이야기와 같구나, 이게 바로 나의 이야기구나라고 읽을 때 우리는 이 족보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참여하는 자가 바로 생명책에 기록되는 겁니다. 아니 지금 이 족보는 생명책에 기록된 족보 아닙니까? 맞잖아요. 생명의 족보잖아요. 예수의 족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생명책에 기록된다라는 말은 죽어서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을 때 이야기에 참여함으로 하나님이 우리라는 나라는 인간의 삶의 스토리, 삶의 이야기, 내 삶의 모든 지나왔던 이야기들이 결국에는 마태복음에 나온 이 인물들의 이야기하고 크게 다르지 않구나, 같은 이야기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공감할 때 그때 우리의 이야기가 생명책에 기록된단 말이에요. 아니 기록되어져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죽지 않고 우리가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였고요. 마태복음 일 장에서. 두 번째는 자, 모든 대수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다라. 그러니까 열네 대가 사실은 아니거든요. 열네 대 이상이거나 모자랄 수도 있고 정확하게 열네 대가 아닌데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로 맞췄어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란 말은 똑같다. 다윗부터 바벨론에 사로잡혀, 사로잡혀갈 때까지도 똑같다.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도 똑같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족보에 나와 있는 다윗의 이야기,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히스기야의 이야기, 라합의 이야기, 보아스와 루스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 똑같다라는 거예요. 똑같다. 열넷 열넷 똑같이 반복된 거 똑같은 숫자가 반복된 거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그러니까 예수의 아버지 요셉이라고 소개 안 하고 그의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렇게 소개했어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우선이고 그 남편 요셉은 뒷전이 된 거죠. 마리아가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됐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의 계보로는 요셉이었는데 어머니의 계보로 태어났다라고 말하는 게 지금 마태복음의 족보의 결론이에요. 어머니는 레위 지파였잖아요. 실제로 레위 지파로 태어나셨는데 결혼함으로 인해서 아버지 그 요셉의 족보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형식상으로는 유다 지파고 내용물로는 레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예수냐, 누가 아들이냐, 누가 이 족보에 참여할 수 있느냐라는 거는 그러니까 내용물이 레위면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형식상으로 이제는 예수 이후, 이건 예수 이전의 족보니까 예수 이후에는 예수께서 당신의 그 십자가 사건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 형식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이라는 형식으로 참여시켜 주겠다. 그러면 레, 레위라는 내용물은 뭘까요? 레위라는 내용물은, 레위는 어디서 살았어요? 성막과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성막과 성전을 함께 품으면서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성막과 성전은 왜 중요하냐면 그 성막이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였단 말이에요. 성전 또한 하나님의 임재가 있던 자리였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성막과 성전은 지금 존재하지 않고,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 하나님을 만날까요? 성막과 성전에서 만날까요? 아닙니다. 성막과 성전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만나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살아가는 무수한 이야기 가운데 하나님을 체험한다는 거죠. 그게 레위 지파, 그러니까 레위 지파로 오셨던, 레위의 혈통으로 오셨던 예수님처럼 이제는 레위가 성막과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레위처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그 체험을 하며 살아가는 이 삶의 매 순간이 이제는 하나님 보시기에 너는 내 아들이구나. 그래서 형식상으로 유다지파 도장을 콱 찍어준다는 거죠. 이게 십팔 절 했던 내용이고요. 지금 정리하는 겁니다. 총정리. 좀 복잡한데 이게 처녀 이야기가 있었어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그럼 처녀가, 우리는 처녀가 아니, 우리는 처녀가 잉태한 게 아니고 아버지 엄마가 있어서 잉태됐잖아요. 그러므로 이 족보에 참여할 수 없잖아요. 어떻게 이 족보에 참여할 수 있어요? 우린 처녀 잉태가 아닌데. 그런데 이 처녀라는 말을 구약 성경이 잘 설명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에스겔서에서 보면 오홀라와 오홀라바마를 통하여서 누가 처녀인가를 가르쳐 준 거죠. 누가 처녀입니까?
동정, 육체적인 동정을 지키고 있는 게 처녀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단 한 번도 잊어버리지 않고 그 말씀과 동행하고 있는 자들이 처녀, 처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하면서도 애굽과 바벨론과 아시리아의 몸을 섞어버린다면, 그의 생각을 섞고 마음을 섞어버린다면 그건 처녀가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일평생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처녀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말씀처럼 아들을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그러니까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예수라 했더니 아들을 낳았더니 이름을 예수라고 딱 지었어요. 근데 이 예수의 역사 안에 있었던 수많은 예수들은 모든 이름이 다 똑같은 예수지만 그 모든 예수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는 아니었어요. 그럴 사람도 있었지만 여호수아처럼 아닌 사람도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백성을 어떻게 해서 죄에서 구원하느냐. 그리고 죄가 뭐냐. 하말티아라는 그 죄가 뭐냐. 우리는 이런 걸 가지고 많은 설왕설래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죄는 뭐죠? 진짜 죄는요, 눈으로 지은 죄, 입술로 지은 죄, 손으로 지은 죄, 생각으로 머리로 지은 죄, 가지 말아야 될 곳을 갔던 발로 지은 죄, 몸으로 지은 죄. 우리는 이런 걸 죄라고 생각하잖아요? 아니에요. 진짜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거예요. 어떤 관계가? 성령으로 잉태되어 처녀의 몸에서 나타났, 태어났다. 이거는 하나님과 그 아들의 관계를 지극히 잘 묘사하고 있는 거죠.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 아들이지만 이 아들은 오직 보이는 아버지의 몸에서, 몸을 통해서 태어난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아버지를 통해서 태어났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맞잖아요, 지금. 요셉은 한 일이 없어요. 예수가 태어나기까지.
그 일은 진짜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다라는 걸 말씀하기 위한 까닭이지요. 그러니까 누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합니까? 정말 하나님의 아들인 사람, 하나님이 진짜 나의 아버지인 사람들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들의 죄에서 구원한다고 그랬는데 죄가 뭐지요? 아니, 죄는 간단해요. 죄는 자기가 누군지를 모르는 게 죄예요. 자기가 누군지를. 인간은 자기가 누군지 다 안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착각입니다. 그럼 우리는 누굴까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 전까지는 선악 지식의 아들이었습니다. 그건 어떻게 해요? 아니, 뱀이 따먹으라고 그래서 따먹었잖아. 그러니까 뱀의 아들들이야. 그래서 인류사는 너무나도 놀랍게 신을 그려라 그러면 뱀을 그려요. 아버지를 그리라면 뱀을 그려요. 그런데 본래 우리는 뱀의 자녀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잖아요. 하나님의 친히 우리를 빚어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 당신의 형상이라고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선악 지식이 아니라고요. 자기를 모르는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를 미화시켜요. 결코 뱀의 자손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모르니까. 근데 알게 되는 사람은 건너가고자 해요. 하나님의 아들, 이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로 건너가기를 원합니다. 그걸 모른 채 끝까지 선한 짓, 예쁜 짓, 아름다운 짓으로 마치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인 척하지만 그는 선악지식의 아들, 뱀의 아들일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예수께서 사두개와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에게 뭐라고 욕합니까? 이 독사의 자식들아, 뱀의 아들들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뱀의 아들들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그들을 그들의 죄, 뱀의 아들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인도하는 그 과정, 그 역할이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가 하셨던 일을 우리가 그대로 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지금 마태복음 일 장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한 거예요, 사실은. 그 일 장을 총 정리해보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이제 이 장 일 절 공부하겠습니다.
때는 헤롯 왕 때였어요. 헤롯 왕 때. 그럼 헤롯 왕 때, 헤롯 왕은 정체가 뭐였죠? 유대인이었나요? 열두 지파 소속이었나요? 아니었어요. 이두메 출신의 이방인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지금 이스라엘의 왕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면 이스라엘은 예수 탄생 시까지만 해도 국가가 성립이 안 됐어요. 식민 통치를 받고 있는 주권이 없는 그냥 유대 민족들이 가나안 땅에서 모여서 살았을 뿐이지 거기를 국가라고 할 수가 없었어요. 사백 년 전에는 페르시아의 통치를 받았고요. 이백 년 전에는 그리스의 통치를 받았고요. 백 년 전에, 백 년 전부터는 로마의 통치를 받았어요. 페르시아의 속국, 그리스의 속국, 로마의 식민지였을 뿐이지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자치권을 가진, 주권을 가진 그런 국가가 아니었기 때문에 왕도 로마 총독이 파견을 해서 유대인을 왕으로 세우지 않고 이두메 출신의 왕 헤롯을 임금으로 세워버렸던 겁니다. 기억 잘 하셔야 돼요. 나중에 이거, 이걸 알아야 성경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셨어요. 근데 이때 동방 박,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렀어요. 자, 동방이 어딥니까? 동방 하면은 예루살렘 중심으로 동쪽이니까 어디로 가냐면은 이라크, 이란 쪽으로 가게 되죠. 그런데 예수님 태어나기 사백 년까지 유대인들이 제일 많이 살았던 땅이 어디였죠? 페르시아, 지금의 이란 땅이었어요. 거기에 포로 귀환한 사람들도 있었고요. 포로 귀환하지 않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포로 귀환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에스더의 후손들이나 모르드개의 후손들, 아니면 다니엘의 후손들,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런 친구들은 포로 귀환을 하지 않았어요. 하루에 다섯 번씩 기도했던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 그들은, 그들은 그, 그들의 자녀들에게 신앙을 물려줬겠죠. 그렇죠. 그런데 그들이 그 신앙을 물려받았고, 그리고 이 다니엘이나 다니엘은 다니엘이 어떻게 해서 그 페르시아의 중요한 관직을 얻게 되었을까요? 꿈을 해석해줬잖아. 바벨론의 시대에 끌려갔고 바벨론 왕이 꿈을 해석해줬잖아. 꿈을 해석해줬다. 어, 꿈을 해석해줬으면은 자기 자녀들에게 그 메시아가 올 거라는 얘기를 해줄 수도 있었겠죠. 아마 이건 책에도 안 나와요. 어디도 안 나와요, 사실은. 굳이 동방이라는 것을 설명을 하자면 그럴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하늘에서 별이 이렇게 되면은 예루살렘 그 어느 어느 지역에 어느 어느 지역에 성경에서 말씀하셨던 대로 그 지역에 메시아가 나온다. 너희들은 가서 꼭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림으로 그들을 경, 그 메시아를 경배하고 와라. 그러니까 사백 년 동안, 사백 년 동안 어쩌면 다니엘의 후손일 수도, 어쩌면 에스겔의 후손일 수도, 어쩌면은 포로기 시대 때 그 참 위대한 이러한 선지자들을 하셨던, 아니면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후손일 수도 있고, 어쩌면 모르드개의 후손일 수도 있죠. 아니면 이 모든, 이 모든 선지자들의 후손일 수도 있어요. 그들이 그러한 스토리를 공유하고 있었던 거죠. 사백 년 동안 별을 살핀 거예요. 근데 드디어 별이 움직였어요. 그 별을 보고 동방에서 박사들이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별을 살피고 별을 봤다라는 건 정직하게 얘기하면요, 이분들은 유대교인이에요. 점, 지금 유대교인의 모습으로 온 게 아니고요. 점성술사, 어스트랄러저의 모습으로 찾아온 거예요. 근데 그들이 메시아를 가장 먼저 찾아왔어요. 개연성이 아무래도, 아무래도 포로로 끌려갔던 유대교 그 남은 그루터기 같은 그 종파들이 끊임없이 구약 성경을 해석하면서 해스, 끊임없이 메시아가 올 날을 기다리다 보니까 그 별의 움직임을 통하여서 찾아냈던 거죠. 그러면 좀 이해가 되죠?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박사들이랑 공부 엄청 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박사들이 무슨 뭐 물리학 박사, 화학 박사가 아니고요. 점성술 박사들입니다. 별자리 보고 찾아왔어요. 점성술은 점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고대의 점성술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설명하는 하나의 시스템이었어요.
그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씀을 했습니다. 야, 이런 식으로 성경 푸니까 재밌죠. 예, 헤롯 왕도 야, 이게 유대인이 아니었구나. 이두메 사람이 이방인이었구나. 왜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알게 됐죠. 그리고 동방 박사의 정체에 대해서 이렇게 들어보니까 상당히 개연성이 있잖아요. 성경을 알아가면 재밌죠. 이게 지식으로 알아가는 즐거움이에요. 근데 지식에서 마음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오늘은 이 장 일 절까지만 하고요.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날은 요 진짜 본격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과정과 절차에 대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은 참으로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왕도 이스라엘에는 이스라엘의 유대인의 출신 왕도 없었고요. 국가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기다릴 수밖에 없었던 메시아는 본토에 있었던 사람들은 몰랐습니다. 오히려 거꾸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아시리아로 끌려갔던, 그래서 그루터기처럼 남아있었던 그 유대의 후손들에 의해서 동방박사라는 이름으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그들의 모습은 유대교인이 아니었고 점성술사의 모습으로 왔습니다. 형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용물이 중요하지요. 유다라는 형태는 사실 껍데기에 불과했죠. 레위라는 내용물이 중요했던 겁니다. 마태복음 일 장부터 유다의 형태로 오셨지만 레위라는 내용물로 오셨던 예수님, 이 장 일 절부터 참 많은 것을 전해줍니다. 듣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